신앙은 하느님에 대한 지식입니다. 기독교적인 엄밀함으로 말하자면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그리스도에 대하여 얼마나 알고 있을까요? 아니, 얼마를 더 알아야 믿을 수 있을까요? 이것이 참 애매모호합니다. 어느 정도까지 알아야 할까요? 그리고 안다는 것이 그렇게 중요한 것일까요? 물론 그렇습니다. 최소한의 기본적 지식은 믿음의 바탕이 되기 때문이죠. 오늘 잠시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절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오늘 복음은 유다교의 절기 중에 초막절에 있었던 사건을 전하고 있습니다. 초막절은 무교절이라고도 하는 유월절과 맥추절이라고 하는 오순절과 함께 3대 절기입니다. 이 절기 세 가지는 꼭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아시겠지만 흔히 장막절이라고도 하는데요. 올리브와 포도를 추수하는 시기입니다. 9월에서 10월에 해당하는 마지막 절기로서 가을 대보름 저녁부터 지키는 절기이죠. 초막이라고 부르는 것은 초막을 짓기 때문입니다. 추수감사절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광야 40년을 회상하기 위하여 제정된 절기입니다. 이 기간에는 매일 제사장이 실로암 연못에 가서 황금으로 만든 물단지로 물을 떠서 제단을 돌면서 제단에 물을 붓습니다. 광야 생활 중 바위에서 물이 솟아난 것을 기념하는 것이죠. 이때 사람들이 버드나무 가지로 호산나라고 환호하는데요. 성지주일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또한 농사철인 우기가 시작되는 때이기에 비가 많이 내리기를 기원하기도 합니다. 보리를 이제 파종할 시기가 다가오기 때문이죠. 그러고 나면 니산달 14일 저녁부터 일주일 동안 누룩을 넣지 않는 빵을 먹는 시기가 있습니다. 누룩을 넣지 않으니까 빵이 딱딱해지겠죠. 돌멩이같이. 그래서 이것을 무교병이라고 합니다. 430년 동안 이집트의 노예살이에서 살던 그 고통을 되씹는 것이죠.
룻기 1장 22절을 보면 나오미가 며느리 그 모압 여인을 데리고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까? 그때가 보리를 추수하는 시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이적을 일으키셨을 때에도 어린아이가 보리빵 5개를 들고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바로 그때가 유월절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50일이 지나고 나면 이제 그 보리를 이제 추수를 하고 그리고 밀을 수확하게 되죠. 그래서 맥추절이라고도 합니다. 혹은 칠칠절이라고도 하는데 7일, 일주일이 7일이고 7주일이 지나니까 77 49일 다음에 오는 날이 맥추절이기 때문에 칠칠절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50일이기 때문에 오순절이라고도 하고요. 그래서 이때는 하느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거룩한 말씀을 주셨던 것을 기념하는 축제입니다. 그 말씀으로 40년의 광야 생활을 걸어갈 수 있으니까요. 그렇게 해서 다시 또다시 그 초막절이 찾아오게 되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세 가지 축제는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축제의 마지막 날은 구원의 날이라고 여겼기 때문에 죄를 용서받는 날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유다인들은 메시아가 초막절에 오실 것이라고 믿고 있었습니다. 공관복음에 의하면 예수님께서는 세 번의 유월절과 한 번의 초막절을 예루살렘에서 지냈습니다. 오늘 복음의 배경이 바로 한 번 지냈다던 그 초막절을 바탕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초막절이 아닌 유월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셔서 희생을 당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유월절이요. 왜냐하면 당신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슈퍼스타로가 아니라 어린 양으로 돌아가셔야 했기 때문입니다. 어쨌든 초막절은 추수감사절이기 때문에 감사를 드리는 축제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흥을 깨버립니다. 당신의 말씀이 유다인들의 기분을 몹시도 상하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견디기 힘든 말은 바로 하느님에 대한 모독입니다. 사실 누구라도 그러했을 것입니다. 문제는 그분이 정말 메시아였다는 데 있습니다. 그러나 그 누가 그분이 그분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었겠습니까? 이를 두고 불신자 어쩌고 저쩌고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자들도 몰랐으니까요.
이렇게 몰라보았다는 것을 불신과 동일시할 수는 없겠습니다. 우리는 연약한 한 인간이니까요. 신앙은 기나긴 여정이니까요. 믿음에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하니까요. 그렇다면 오늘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우리가 그 당시에 태어나지 않았다는 사실에 그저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1독서에서처럼 의인이라고 주장하는 자를 시험하는 자리에 없었던 것을 감사해야 하겠습니다. 결론을 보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으니까요. 시험해 보았는데 그가 의인이라면 어쩔 것입니까? 창으로 찔러 보았는데 그가 그리스도라면 어찌 감당할 수 있겠습니까? 하여 우리는 지금 매우 유리한 위치에 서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의 우리 태도입니다. 이것을 요한이 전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눈으로 보고도 이미 알고서도 앞에 유다인들과 다를 바 없다면 어찌 되는 거죠? 누가 더 불신자일까요? 검증되지 않은 분을 믿기 위해서 시험한 자들이 불신자일까요? 아니면 확인했으면서도 여전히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이 불신자일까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안다, 알지 못한다, 안다, 모른다, 안다 라는 말씀을 계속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 요한복음사가가 계속 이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그분을 알지 못했는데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아시느냐라고요. 엄밀하게는 정확하게 그분에 대하여 알려주고 있는데 그분을 받아들이고 있느냐라고요. 어떻습니까? 예수님의 말씀처럼 아직 때가 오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언제 우리가 그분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언제 구원의 확신을 가질 수 있을까요? 아니, 언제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할 수 있을까요? 언제 너에 대한 존귀함을 가질 수 있을까요? 언제 나에 대한 소중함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언제 그리스도가 하느님과 같은 분이며 우리가 그분과 똑같다는 사실을 언제 알 수 있을까요? 봉헌하겠습니다.